와, 안 나온다. 안 나와. 이 곰탕은 묵이 생명이에요. 이 묵이 안 되면 다 가짜입니다. 안 나오죠. 기가 막히죠. 예술적인 곰탕. 고소합니다. 자, 갈면 곰탕 이틀 전에 제조한 건데요. 자, 보세요. 자, 이게 곰탕이 들어있습니다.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 자, 보세요. 손으로 가운데 손가락을 눌러야 곰탕이 나옵니다. 자, 다들 보시다시피 이게 묵입니다. 짝퉁 곰탕은 이 묵이 안 돼요. 물이 질질 흘러내립니다. 어때요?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나요? 고기마트 푸드 한우 곰탕입니다. 아우, 진짜 찐득찐득하네. 자, 다시 한번 봐보세요. 절대 안 나옵니다. 누르지 않는 이상 안 나옵니다. 그만큼 찰지고 묵이 잘 됐어요. 다시 한번, 아까 이것도 시간이 좀 지났는데, 음, 물, 물이 아니죠. 묵이죠. 묵. 참, 대한민국 최고의 일 등 한우 곰국, 고기마트 푸드 한우 곰국 조간입니다. 자, 조가네 한우 곰국.